이게 저번 목요일부터 그랬나요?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목요일 아침 일어났는데 물 떨어져 있는 거 봤어요.
목요일 아침부터요.
네.
이쪽은 뭐죠?
그쪽 베란다인데 그때 확인했을 때는 뭐가 새는 건 없었는데
네. 음, 베란다는 괜찮고. 저 반대편 방은 안방이에요?
안방이요. 네.
안방 쪽도 괜찮네요. 음. 계란기 테스트합니다. 틀어볼게요. 손에 아, 보일러실 직수밸브 잠그고 다시 체크합니다. 틀어볼게요. 온수에서 터졌네. 자, 보일러 온수가 좀 터졌고요. 지금 압을 걸었는데 압이 천천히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일러실에서 온수밸브, 응? 온수밸브 빼내고 지금 압을 걸고 있습니다. 압이 이렇게 빠지네요. 온수에서 터졌습니다. 여기 이거 요거 요거 음?
이렇게. 자, 여기 있는 배관 이리 연결되어 있던 건데 뜯어버렸습니다. 여기까지 보일러실 사격에서부터 교체해버리기. 이게 지금 다 불어 텄어요. 이게 저기까지. 여기 지금 다 불어 타가지고 여기는 괜찮은데 아예 갈아버리려고요. 자, 사 점 삼삼, 사 점 삼삼 요 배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압은 이렇게 걸었고, 예, 온수 배관 이상 없이 잡혔네요. 압 안 새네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예, 괜찮습니다. 압이, 압 누출 없습니다. 예, 잘 됐네요. 예, 다 마무리 되었습니다. 이렇게.